Chap.5. 인생 살아가는 법. 1절. 행복을 만나기 위해. 제1편. 고해의 바다에서 허우적대는 약한 인생들. 사람들은 누구든지 자신감을 가지고 한번 잘해보겠다고 다짐하며 주먹을 불끈 쥐고 담대히 삶을 살아왔을 것이다. 하지만 막상 고해 바다에 뛰어들면 각오와는 달라서 마음은 하늘까지 닿았지만 몸은 땅바닥을 면치 못하여 자신감을 잃게 되고 삶의 의욕까지 사라지게 됨을 모두 겪었을 것이다. 나 역시 너무 많이 겪어서 이 글을 쓰게 되었다. 인생은 갈대같이 약하며 또 경험도 부족하므로 실수와 실패가 없을 수는 없는 것이다. 삶의 기술 부족으로 실수투성이들이다. 그래서 삶의 연습이 참으로 필요하다. 이것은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마찬가지다. 그 누구도 인생을 자신할 수 없고 또 자신감을 가지고 확신하는 자도 드물다. 선지 성현들도 처음에는 모두 넘어지고 엎어지고 실의에 빠지고 인생의 갖은 고통과 쓰라림을 당했다. 아무리 큰 거목이라도 젓가락같이 어린 묘목일 때는 바람 부는 대로 눈보라 치는 대로 갈대처럼 흔들리며 마음과 행실이 그야말로 기구절창했다는 것이다. 그 젓가락 같은 연약한 인생을 누가 키우고 붙잡아 주었겠는가? 주인 없는 나무가 없고 부모 없는 자식이 없듯이 이를 붙잡아 기른 자는 상천하지 오직 한 분, 천주의 근원자이시요 권능의 신이신 하나님이시다. 그를 본 자도 만진 자도 흔치 않지만 그는 확실히 존재하신다. 하지만 그가 붙잡아주고 함께하여도 인생은 연약한 고로 흔들린다. 또 그가 뜻이 있어 키워도 세상의 고난과 좌절을 만나게 되고 파도에 빠지기도 된다. 그만을 찬양하고 믿고 행한다 해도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비바람과 눈보라가 더러는 심각할 때가 있다. 하나님의 특별한 총애를 받으며 사랑을 받은 예수님에게도 역시 세상의 파도는 쉬지 않고 닥쳤다.
그 파도 위에 외로운 돛단배를 띄우고 홀로 노를 저으며 동분서주했음을 성경을 한 번이라도 읽어본 자는 잘 알 것이다. 나도 오늘이 있기까지 마찬가지였다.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고 부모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며 살아왔는데도 파도가 산더미처럼 밀려왔다. 나 역시 자포자기와 인생의 실의에 허우적거렸다. 눈물에 빵과 밥을 먹으며 살아야 하는 삶은 내게 산, 산, 산이었다. 이 글을 읽는 사람들도 각각 그 연륜에 따라 인생의 줄령이 크고 작은 차이만 있을 뿐 모두 너무도 많이 겪어왔을 것이다. 제2편 좌절하지 마라. 산 너머에 행복은 있다. 이에 대해 내가 한 도를 깨달았다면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자에게도 세상 환경을 같이 겪게 하신다는 것이다. 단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 굳센 마음을 주시어 그것들을 이기고 견디게 하심을 알게 되었다. 또 하나님은 그로 하여금 인생의 아픔과 슬픔도 겪게 하시면서 인생을 배우게 하신다. 하지만 결국은 잘되게 해주시기에 인생들은 그를 믿고 사는 것이 지혜다. 그리고 그것이 행복이라 아니할 수 없다. 인생을 살면서 절대로 좌절해서는 안 된다. 자기 인생을 너무 슬퍼만 해서는 안 된다. 자기 인생의 삶을 저주해서는 더욱 안 된다. 자기 인생을 개척하고 선평하며 삶의 재미를 붙여야만 한다. 그런데 인생의 산을 넘고 강을 건너가다 어려움에 지쳐서 가던 길을 못 가고 마는 자가 있다. 행복은 우리들을 만나기 원한다. 다만 우리와 행복 사이에 건너기 어려운 강이 있고 넘기 어려운 산이 있다는 것이다. 각기 지구력을 가지고 홀로 넘어가야 된다. 넘기만 하면 그 행복을 만나게 된다. 어떤 이는 20대에 만나게 되고 혹은 30대에, 혹은 40대에, 혹은 50대에, 혹은 60대에, 혹은 70대에 만나게 되며 어떤 이는 80대가 넘어야 만나게 된다. 이를 알고 좌절에 뒤돌아선 몸을 어서 다시 돌려 이상의 세계, 행복을 향해 가던 길을 바로 걸어가야 되겠다. 그러면 반드시 자기 나름대로 그 바라던 행복의 세계를 만나고야 말게 된다. 이왕이면 보다 젊은 날에 만나야 되겠다.
행복은 10년마다, 혹은 5년마다, 혹은 3년마다, 더러는 1년마다 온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행하여 땀을 줄줄 흘리며 가쁜 숨을 헉헉 내쉬면서 인생을 재미있게 살아야 되겠다. 그러다 보면 하늘이 준 그 행복을 꼭 만날 수 있을 것이다. 나도 그렇게 살아서 세상의 행복도 만나게 되고 하늘의 행복도 만나게 되었다. 또 앞으로 비바람과 눈보라를 만난다 해도 그로 인해 더 큰 행복과 더 큰 이상에 도달할 수 있다고 마음을 접고 하늘이 준 삶에 충성할 뿐이다. 앞에서도 말하였지만 어릴 때는 바람도 많이 타고 파도의 휩쓸림도 많아 갈대와 같은 인생살이지만 보다 성장한 삶 속에서는 바람도 눈보라도 견딜 수 있고 더 성장하여 인생 연륜이 깊어지면 그 어려움을 더욱 잘 견딜 수 있는 법이다. 그때쯤이면 자신이 행복을 누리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이러한 삶을 나뿐만 아니라 모두 살아왔고 살아가고 있다. 행복이란 행복들을 이루려고 몸부림쳐 일을 하는 그것들도 행복이다. 그러다가 행복 만나 행복같이 사는 것이 행복이다.